이번 거는 내용 자체가 워낙 뭐 내 꿈을 계속 얘기하고 다른 사람의 꿈을 통해서 내 꿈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거니까 무대하면서 재밌어요.
어.
그 여러분들 생각보다 잘 보이거든요. 객, 그 객석이 무대에서.
오, 진짜요?
그래서, 그래서 이제 한 분 한 분 표정을 보면은 어 되게 와닿을 때가 많아요. 잘 보여요. 생각보다 되게 잘. 일 층은 그냥 불 켜놓은 것 같아요. 이렇게. 근데 오늘은 첫 곡 할 때 원래 다 보이거든요. 스모그가 많더라고요.
아.
오늘은 스모그가 좀 짙어가지고 첫 곡 하는데 객석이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러다가 이제 오혁 선생님 만나고 하고 그 이후로는 웬만해서 잘 보여요. 그래서 가끔 내가 느끼는 거지 눈이 마주칠 때가 있어요. <laughs> 순간 아, 아 집중해야 돼. 웃음이 터질 것 같기도 하고 삼독이가 잘 안 웃거든. 생각보다 웃을 타임이 크게 없어. 고통받고 있는 상태라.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.
음.